샘튜브.
돌아온다고 약속했잖아요. 왜 이러고 있어요? 말 좀 해요.
이거 예전에 실프님한테 배워온 건데 이거.
나는 왜 이거밖에 없냐?
영 멀리서 끌어면 이거 점프 되거든.
우와!
오야. 어, 됐다.
<laughs> 어케누.
아, 밀지마!
하지만
아이, 또 해야 되잖아. 밀지마, 밀지마.
알았어. 에잇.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나도 가만히 나도 전화부터 해.
<laughs>
일단 악형한테 전화부터 해. 지랄 말고.
안돼, 밀지 마.
<laughs> 아, 고양이냐고! 아, 존나 떨구는 게 개 좋아하네.
중간중간에 낚싯대로 악형 몇 번 끌어가지고 <laughs> 진행하자.
오, 됐다.
됐다.
맞아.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
야, 나부터 살려줘 이 씹새들아. 내가 지금 관들하게 생겼다 지금.
야, 누가 가보자.
야, 누가 예은이한테 연락 좀 해봐.
야, 거의 한 달 만에 방송 키네. 지금 방송 상황이 이거야. 웃어 씨발, 웃어. 윤이샘 제거. 땅.
하나.
굿바이 레이 펜버.
야, 세마 너 왜 이렇게 못생겼냐? 갑자기 <laughs> 존나 못생겨졌냐?
말이 심해. <laughs> 말이 심해. <laughs>
<laughs> 그 외모 비하는 진짜 안 좋은 건데 좀 쳐다보기 좀 그래.
언니.
대가리랑 팔다리랑 따로 놀잖아.
<laughs> 언니, 나 파운데이션 25호 쓰는 거 몰랐어?
아, 미친.
<laughs>
네, 그것만 썼어요. 그것만.
아, 내가 보기엔 이건 소설이 아니라 이건 그냥.
지옥 나갔다고? 걱정 마, 지금 초대해줄게.
검은 그림자 내 안에 깨어나 널 떠나보내.
이제 너무르렁 물러나 이젠 조금씩 사나워진다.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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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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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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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아야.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
잘 몰라.
<laughs> 아, 모르겠다.
부하님 어서오고.
다 썼어?
부하님 저거
언니 가져가. 네, 감사합니다. 자, 먼저 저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윤이샘이라고 하고요. 나이는 아마 류악투 보메즈
고메스, 고메스, 고메스.
죄송합니다. <laughs> 류악투 샘이 된다면?
돈이요? 비용 발생되시는 건가요 그거는?
아, 잠깐만.
예.
나이는 아마는 뭐야? 나이에 아마도 있어요? 세상에.
아마 제가 제일 어릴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 일본어. 아, 일본 애니메이션을 자막 없이 시청할 수 있거든요. 대략, 예, 70%의 확률이요.
어.
<laughs>
그럼 혹시 이 세계 따위 구축해주겠어를 일본어 하면 어떻게 되나요?
70% 터졌어요.
이세카이.
죄송합니다.
그럼 혹시 부천역은 어떻게 가나요를 일본어로 되나요?
아, 뭐야, 씨발. 터졌니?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메이플 확률을 보유하고 있어서.
<laughs> 저기 35 두 번이면 스타포스 두 번 성공이거든요?
아니, 아가리가 어떻게 된 게 랜덤 가차예요.
<laughs>
<laughs>
방송으로 포천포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나야? 아니, 이다방 언니 있잖아!
오케이.
다명 언니 있잖아!
자, 윤이샘님 남기실 유언 같은 게 혹시 있으신지?
아니지? 형. 아니, 아, 에바지. 형, 나 믿어. 형. 류미 형.
자, 여러분들 최대 화력 장전 준비되셨습니까?
야, 잠깐만!
안 돼! 안 돼! 내 방송은 안 돼!
들어가!
오지마!
당장 맘마통이야 고추 들어가!
안 돼! 씨발! 팔로우 체크할 거야, 씨발! 개새끼야! 그래, 이왕 온 김에 그 윤이샘 유튜브 구독도 하고, 그래.
야, 화력 좋댄다.
악녀 유튜브도 구독하라 그래요.
아니요, 저 그럼 악녀님한테 호스팅 보내주세요.
아, 예? 안 돼요!
<laughs> 아, 이게 권력의 맛!
야, 근데 윤이샘 방송하면서 처음 보는 화력일 거야. 아, 굉장히 기념비적인 순간 아니냐.
맞아. 아니, 앵그리보이도 있네. 이런 미친 새끼.
<laughs>
아니, 나 유일하게 호스팅 받고 운 적이 있는데 그게 바로 류음이거든요? <laughs>
<laughs>
왜요?
원래 불구경이 제일 재밌지. 아, 이거 재밌다. 여러분 화이팅! 힘내세요. 아, 이거 힘내세요. 아, 손가락에 힘 빡 주고 그렇지.
내 채팅 안 보여.
잘한다.
와, 대박이다.
아, 유료 채팅 감사합니다.
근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야, 내가 보면서도 되게 경이롭다, 이 정도 되면.
야, 화력 미쳤어.
그러면 저는 저걸 <laughs> 도망까지 한다고 이제?
보여드릴까요? 야, 미쳤어 해놨는데.
좋아, 이거를 팔로우 챗으로 바꾸면은 잠재울 수 있겠지?
아닐걸? 절대 아닐걸?
<laughs> 지금 고추 올라온다.
오, 느려졌다. 아닌가? 아니, 나 분명히 팔로우 채팅 10분으로 해놨는데?
조금.
아니, 이 새끼들 씨발 뭐지? <laughs> 아니, 이 새끼들 씨발 뭐지?
야, 좀 더 선명하게, 좀 더 선명해졌어.
고작 그 정도로는 내 화력을 멈출 수 없다.
아, 30분. 30분으로 늦춰볼까?
오자마 쉼표
잠깐만, 아니야, 류미, 1일로 해볼까?
탈채 30배.
그럼 확 조용해지겠지?
넌 못 지나간다.
뭐지? 씨발, 내 채팅 왜 났지? 적용이 안 됐나?
야, 진짜 폭탄이다, 준영아, 넌 진짜.
아, 미쳤다.
넌 진짜.
그래, 도배해.
수도샘니요. 역시 트위치의 수도샘니요.
아유, 저도 고맙습니다.
역시 트위치의 수도샘니요.
아, 개웃기네, 그냥.
역시.
아, 한번 바꿔볼까, 다시? 오, 씨! 이거를, 아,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걸 계속 대기 타고 있었어? 와, 미친놈들이네, 그냥. 와. 구독과?
엄마 전 커서 되풀이 될래요. 엄마 전 커서 되풀이 될래요.
또 컴퓨터로 읽고 있거든요? 컴퓨터 책상 앞에 앉아가지고. <laughs> 지금 대략 상황. 뭐야. 컴퓨터 앞에 앉아있음. <laughs> 컴퓨터 앞에 앉아있어요. 이렇게 오라. 아! <laughs> 야, 이렇게 오냐고. 멍청해. <laughs> 재밌어?
맨날 이러면서 내 팔 깨물어. 그래서 아파! 하는 이유가 이 행동 때문이에요. 멍청. 몰라, 맨날 내 팔도 깨물어. 저렇게 올라와가지고. 근데 쪽갈비 먹고 싶은데. 먹고 싶은데. 넌 비싸. 아, 아파! 미쳤어, 너? 야! 배 만질 거야. 배 쪼물쪼물쪼물쪼물. 배 만짐, 배 만짐, 배 만짐. 기분 좋아. 배 만질 거야. 야지 hi. 배 만질 거야. 배 쪼물쪼물쪼물쪼물쪼물.
자, 그래서 예, 윤이샘님 상황극 한번 해주세요, 혼자.
혼자 하는 거예요?
혼자 하는 거야, 심지어?
합방을 하지 않았나요?
아, 합방을 준비했는데.
야, 혼자는 씨발 우리들도 못해요.
야, 그래, 그냥 그건 컨텐츠 접고 다음에 하자고 그냥 얘기가 나오지.
그래.
아, 아니죠. 저희는 지금 1시간 40분을 끌었지 않습니까?
<laughs> 저는 5명이었으니까 가능했지. 방송 중에.